오랜만에 와 <laughs> 밑에 그 황토길, 제가 좋아하는 가로수길을 왔다 갔다 오늘은 좀 거기서 호흡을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거기서 체조를 하고 몸을 좀 풀고 나니까 좀 기분도 좋아지고 몸도 한결 편안해져서 위로 올라와 보니까 야, 이렇게 장관이 펼쳐져 있습니다. 오랜만에 날씨가 너무, 지금 시간이 오후 5시를 넘었거든요. 5시가 넘어가는데 이렇게 해가 길어져 가지고 이 물가에 딱 바로 딱 댐 다리 중간에 이렇게 딱 댐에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물가에 비친 이 반짝반짝, 제가 항상 보석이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왠지 좀 마음이 좀 몸에 따라서 마음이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마음이 조금 무거웠어요. 그런데 지금 계속 이렇게 명상을 하면서 제 스스로 이제 마음으로 명상을 하면서 이렇게 마음을 좀 정리해 봤는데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스스로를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인간은 참 다들 참 약한 존재잖아요. 그래서 강하기도 하지만 한없이 약한 존재인데, 나를 스스로가 이렇게 누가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가 자신을 이렇게 가두고 있는 족쇄, 스스로가 힘들게 하고 있는 것들, 그런 어떤 게 의무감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책임감, 의무감, 욕심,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그리고 상처, 자기가 원하는 것을 받지 못한, 그리고 뭔가 결핍으로 인해서 생긴, 자기도 모르게 생긴 그런 상처들, 그런 것들로 스스로를 좀 많이 힘들게 외롭게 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자꾸 누군가에게서 받으려고 하고, 누군가에게서 채우려고 하고, 누군가와 함께 자꾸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은 해결이 안 됩니다. <laughs> 끝이 없는 것 같아요. 각자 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 자신이 가장 소중하고 자신의 삶을 살아낸다고 다들 열심히 자기 삶을 살아내고 한다고 힘들고, 어려움이 나름대로의 다들 어려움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채워주고 사랑해주고 스스로가 원하는 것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이유 없이 내가 이렇게 뭔가 나를 힘들게 하고 있지? 그냥 나의 생각이 나를 힘들게 하고 있는 이런 생각들, 스스로의 생각들을 해서 스스로를, 자기 자신을, 족쇄를 본인이 풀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족쇄를 풀어주고 자신을 억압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거기서 소중한 자신을 자유롭게 풀어줘야 합니다. 날개를 달아주세요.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상처와 아픔, 내가 바라는 것들, 내가 받고 싶은 것들, 이런 것들을 내가 나에게 해주고 그럼으로써 내가 충만해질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laughs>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